여러분, 혹시 당뇨는 그냥 단 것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놀랍게도 여러분이 매일 먹는 흰쌀밥 한 공기가 콜라보다 혈당을 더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 한 번의 잘못된 음식 선택이 쌓이고 쌓여서 당뇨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당뇨에 좋은 음식 베스트 오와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 그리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식사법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하시면 당뇨 관리가 훨씬 쉬워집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원장님, 저는 밥을 반 공기만 먹고 있어요. 그런데 왜 혈당이 안 떨어질까요? 네, 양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여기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 똑같은 반 공기 밥이라도 이렇게 혼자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채소와 단백질을 곁들이면 혈당 상승 속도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차이가 무려 두 배 이상이에요. 왜 그럴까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단백질이 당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마치 고속도로에 과속 방지턱을 설치하는 것과 같죠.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먹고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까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당뇨 환자분들께 꼭 추천하는 베스트 오 음식을 공개합니다. 일 위는 바로 녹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상추 등이 여기에 속하죠. 이 채소들은 혈당 지수가 거의 영에 가깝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게다가 비타민 K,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인슐린 감수성도 개선해줘요. 하루 최소 세 접시 이상 드세요. 매 끼니마다 접시의 절반은 채소로 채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위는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삼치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생선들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줍니다. 일주일에 최소 이, 삼 회 손바닥 크기만큼 드시면 됩니다. 구이나 찜으로 조리하세요. 삼 위는 통곡물입니다. 귀리, 현미, 보리, 퀴노아 등이죠. 흰쌀밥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만 통곡물은 천천히 소화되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단, 통곡물도 탄수화물이니까 양 조절은 필수. 한 끼에 반 공기 정도가 적당합니다. 사 위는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크랜베리입니다. 과일인데도 혈당 지수가 낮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하루 한 줌, 약 백 그램 정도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요거트에 섞어 먹어도 훌륭해요. 마지막 오 위는 완전식품, 달걀입니다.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품으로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비타민 D와 콜린도 풍부하죠. 하루 한두 개 삶거나 술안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핵심 꿀팁 하나 드릴게요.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먹는 순서가 더 중요합니다. 첫 번째, 채소 먼저. 두 번째, 단백질 중간. 세 번째, 탄수화물 마지막. 이 순서만 지켜도 식후 혈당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아집니다. 자, 이제는 절대 피해야 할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모르면 정말 위험합니다. 첫 번째, 흰쌀과 밀가루 음식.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흰쌀밥 한 공기의 혈당 상승 속도가 설탕과 거의 비슷하다는 거 믿어지시나요? 대신 현미, 잡곡밥으로 바꾸세요. 처음엔 힘들어도 이 주만 지나면 적응됩니다. 두 번째는 당연히 설탕과 단 음료수죠. 코카콜라 한 캔에 각설탕 열 개 분량이 들어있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서 췌장을 지치게 만듭니다. 세 번째, 튀긴 음식. 치킨, 돈가스, 감자튀김 모두 위험합니다. 열량은 높지만 영양은 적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입니다. 네 번째, 라면, 햄, 소시지 같은 가공식품. 나트륨과 각종 첨가물이 혈당 조절을 방해하고 합병증 위험을 높입니다. 마지막, 과일 주스. 과일이니까 괜찮겠지 하시는데 큰 오산입니다. 사과 한 개를 먹으면 괜찮지만 사과 주스 한 컵에는 사과 세, 네 개 분량의 당이 들어있어요. 식이섬유는 없이 당만 쏙쏙. 그럼 어떻게 식단을 구성하면 좋을까요? 접시를 상상해 보세요. 절반은 채소, 사분의 일은 단백질, 나머지 사분의 일은 통곡물. 이게 황금 비율입니다. 자, 이제 실제로 어떻게 먹으면 되는지 하루 식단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아침 귀리죽 반 공기, 달걀 한 개, 시금치 나물, 방울토마토. 단백질과 채소로 하루를 시작하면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점심 현미밥 반 공기, 연어구이, 브로콜리 찜 샐러드. 외식할 때도 가능합니다. 백반집에서 잡곡밥, 생선구이, 나물 반찬 선택하세요. 저녁 두부 샐러드, 닭가슴살, 방울토마토, 블루베리 한 줌. 저녁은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하나 더. 식후 십오 분 가벼운 산책. 이거 정말 효과 좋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식후 십오 분 걷기만으로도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아집니다.
집 앞 한 바퀴만 돌아도 충분해요. 운동은 힘들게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 버리세요. 가볍게, 꾸준히가 핵심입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녹색 채소, 등푸른 생선, 통곡물, 베리류, 달걀. 이 다섯 가지는 꼭 챙기세요. 둘째, 흰쌀, 단 음료, 튀김, 가공식품, 과일 주스. 이건 최대한 피하세요. 셋째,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세요. 넷째, 식후 십오 분 걷기 잊지 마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내일 아침 식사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당뇨 관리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혈당을 낮추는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운동보다 쉽고 효과는 두 배. 절대 놓치지 마세요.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